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앞전에 요 동일 모델 모테라 네오 카본 2 형광 색깔 모델을 제가 한번 리뷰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색깔만 다른 매트 국방 색깔 모델입니다. 국방 색깔 모델이고, 요거는 사이즈가 동일한 미디움 사이즈고요. 무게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24kg대고요. 그 다음에 앞뒤 휠 사이즈 29인치로 동일하고 스몰 사이즈만 뒤에 mullet 세팅으로 앞에 29, 뒤에 27.5 사이즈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150mm travel을 가진 프레임과 이렇게 포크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보쉬 4세대 스마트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핵심이고요. 또 추가적으로 배터리까지 750W시에 가장 큰 버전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 추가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보쉬 파워모 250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게 되면은 최대 얼마냐? 1000W의 그런 배터리 용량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타실 수가 있겠죠. 물론 750W 가지고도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금액이 얼마냐? 35% 할인하고 있고요. 990만원에서 할인된 643만 5천원입니다. 이 가격에 더 이상 카본 전기 MTB를 만나볼 수가 없습니다. 단연코 없습니다. 이 사양 딱 생각하시고 다른 브랜드 매장 한번 가보세요. 살 수 있는 자전거가 전혀 없습니다. 네, 전혀 없고요. 이 자전거의 특징은 앞에 메인 프레임은 카본이고요. 뒤쪽 swingarm 쪽, 뒷삼각 쪽은 알루미늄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이렇게들 많이 하더라고요. 네. 하고 또 full internal 방식도 채택을 하고 있고요. 네, 이런 게 조금 장점인 자전거입니다. 자, 150mm travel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기 올마운틴입니다. 전기 올마운틴. 앞전에 LT2 모델 같은 경우에는 170mm고 그렇기 때문에 올마운틴보다는 좀 더 과격한 성향이어서 그거는 거의 다운힐 가까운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 자전거는 진짜 딱 올마운틴이고 170mm travel을 가진 모테라 LT2보다 더 경쾌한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예. 그리고 mullet 세팅, 앞에 29, 뒤에 27.5인치의 mullet 세팅이 싫으셨던 분들은 또 이 모델이 또 좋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둘 다 장점이 있지만 29인치 스퀘어 세팅의 앞뒤 29인치 장점은 다 타이어를 또 이렇게 옮길 수가 있다는 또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이딩을 나갔을 때 튜브를 여분으로 하나만 챙기시면 됩니다. mullet 세팅 같은 경우는 29, 27.5 두 개 챙겨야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무게가 상당하거든요. 근데 이건 하나만 들고 다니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모터 쪽으로 한번 설명드리면은 보쉬 최신 모터고요. 보쉬 퍼포먼스 라인 CX 4세대 모터고 최대 토크는 85Nm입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는 최신의 가장 용량이 큰 750Wh의 배터리가 들어가죠. 예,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기억스 300 당연히 들어가고요. 자, 제원을 좀 설명드리면은 모테라 네오 카본 프레임이고요. 150mm travel을 가졌습니다. 그 다음에 자, rear front shock, front fork, 락샥 라이릭 셀렉트 150mm 에어 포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ar shock은 락샥 디럭스 셀렉트 플러스 에어샥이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 모델은 또 특이하게 고속 충전 배터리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4A 충전기고 지원하고요. 그 다음에 구동계는 시마노 XT와 SLX 조합의 구동계가 장착이 됩니다. 자, 브레이크는 시마노가 들어가고요. MT520 앞뒤 8인치 로터 세팅의 그런 사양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wheelset은 WTB의 림이 사용되었고, DT 스위스와 DT 스위스 스포크와 뭐 포뮬러 허브, 시마노 허브의 조합이 이렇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타이어 사이즈는 2.6입니다. 2.6인치고 휠 사이즈는 29인치고요. 네, 29에 2.6 tubeless 지원합니다. 그래서 밸브 끼우고 실란트 넣고 tubeless 작업하면 되고요. 24kg대 기준은 tubeless 작업했을 때입니다. 이렇게 하면 25kg가 넘습니다. 예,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제원하고 사양이 다른 게 handlebar가 여기는 alloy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모델은 카본 handlebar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카본 handlebar 800mm가 들어가 있고요. 조금 이득인 부분이죠. 예, 그리고 가변 dropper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캐논데일 가변 dropper 다 들어가 있고요. 자세한 건 제가 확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앞삼각은 자, 카본이고 뒷삼각은 alloy입니다. alloy고 앞뒤 150mm travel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다 락샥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라이릭 150mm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뒤 휠 사이즈 말씀드린 것처럼 29, 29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맥시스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2.6이면은 뭐 옛날이면은 진짜 다운힐이죠. 진짜 다운힐. 예전에 다운힐 2.35부터 다운힐 타이어 썼는데 요즘에는 너무 커졌습니다. 자, 브레이크 기본에 충실합니다. MT520 들어가 있고요. 4피스톤입니다. 4피스톤 브레이크고 handlebar는 제원상에는 알로이 나와 있는데 카본 핸들바가 장착이 됐습니다. 요것만 돈 주고 살라 해도 20만원이 넘죠. 자, 그리고 자, 기억스 300 자, 들어가 있고, 보쉬 미니 리모트 들어가 있고, 당연히 가변 dropper 레버 들어가 있죠. 예, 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시프터는 SLX 들어가 있죠. SLX고 뒷드레일러는 XT입니다. 나머지 뭐 sprocket이나 체인은 SLX께 또 들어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앞뒤 타이어는 좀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레콘이고 앞에는 미니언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크랭크는 이제 보니까 E13게 들어가 있고, 또 체인링은 또 FSA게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예, 조합된 그런 모델입니다. 자, 한번 리뷰를 했던 모델이기 때문에 한 색상만 사실 색상 보시라고 이렇게 찍은 건데, 예, 색상 국방색입니다. 국방 매트, 코드 넘버로 매트, 그러니까 그 색상 이름으로는 매트인데, 이게 국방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형광이 좀 더 예쁩니다. 네, 형광 자 걸려있죠. 형광 모델. 네, 형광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뭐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른 거고요. 예, 한번 설명드렸던 모델이라서 최대한 빨리 이렇게 끝내고자 합니다. 자, 가격이 미쳤습니다. 35% 세일하고 643만 5천원입니다. 다시는 이 가격 없습니다. 네, 다시는 이 가격 없고, 지금 제가 포커스도 이렇게 판매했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내년에 진짜 안 들어온대요. 진짜 안 들어오고, 이 모테라도 결국에는 내년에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자전거 시장 가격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웬만큼 할인을 하지 않고서야 이렇게 팔기가 힘듭니다. 예. 정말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할인을 할 때 구비를 해 두시면은 진짜 좋습니다. 예, 진짜 좋고, 기존에 전기 자전거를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런 모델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뭐 요거 말고도 취급하는 브랜드는 많아요. 뭐 스캇도 하고, 뭐 자이언트도 하고, 저희가 메리다도 하고, 뭐 포커스도 하고 하는데, 지금 단연 가장 할인율이 좋고 메리트 있는 제품은 지금 보시는 모테라 제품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구입은 편하게 네이버 스토어로 하시면 되고요. 구입 방법은 내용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이렇게 항상 첨부드리니까요. 거기 보고 들어가셔서 편하게 구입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택배 발송도 다 되니까 택배 받으면 어떻게 조립해요 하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다 세팅한 다음에 앞바퀴랑 페달만 이렇게 빼서 보내드립니다. 그럼 앞바퀴 장착하시고 페달만 장착하시고 바로 타시면 됩니다. 네, 딴 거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바로 타시면 되실 수 있게 그렇게 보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은 감사드리겠고, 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도 있고, 뭐 네이버 메시지도 있고, 유선 전화도 있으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